광고 전에 장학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 우리 캐나다에서 큰나무교회에서 우리 부총회장님 오셨는데 그 교회에서 우리 부총회장님께서 장학금을 준비하셨습니다. 총장님 나오시고 전달하는 식이 있겠습니다.
신임 총장 되고 처음 받는
이 장학금은 저희 교회 장학금이 아니고요. 토론토에 오시면 꼭 찾아주셔야 할 부엉이 감자탕 집에서 권사님이 드리는 해마다 조금씩 해서 점점 늘려가시겠다고 저하고 약속했습니다. 네, 그렇게 하시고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
이걸 몇 장 찍어서 카나다에 다 구해 보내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학위 수여식 또 총장 이취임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많은 분들 오셔서 순서 맡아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. 예식이 마치면 순서대로 교수진, 순서 담당자, 졸업생들이 퇴장할 때 여러분 함께 일어나셔서 축하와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. 모든 순서 후에 또 사진 촬영도 있고요. 또 만찬이 또 식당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만찬은 우리 황하균 목사님 또 총장 되시면서 시무하시는 교회 황성국 장로님께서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. 우리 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많이 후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